장내 세균 뭐 그 총균 뭐
그러니까.
네.
밸런스 이런 거 신경 써야 된다는 얘기 또 듣긴 들었어요.
음. 네.
예.
맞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앞에 있는 파란색 물이 든 이 컵은 유익균이 굉장히 많은 건강한 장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유익균이 많은 건강한 장에서는 지방이 얼마나 생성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여기에 지금 음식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균이 가장 많은 장에서 이렇게 음식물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방 생기는 게 없는데요?
이제 살살살살 녹아내리죠.
네, 그냥 살 잘 녹고 있죠.
네.
크게.
소화가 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크게 별다르게 생기는 것 없이 잘 소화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빨간 물이 든 이 컵은 유해균이 많은 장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짜잔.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어머!
보글보글보글! 짜잔. 어머.
잠깐만.
보글보글보글!
어머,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어머, 폭발하겠는데요?
아!
선생님.
오, 와. 우리 장 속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잠깐만. 지방이 엄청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장에서 유해균이 많게 되면 이 당분 발효를 촉진시키게 되면서 지방을 엄청나게 생성하게 되고요. 체내 곳곳에 이러한 지방들이 쌓이면서 살도 그만큼 쉽게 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장내 세균에 따라 살이 더 쉽게 찔 수 있다는 내용들이 많이 밝혀졌는데요. 비만쥐의 분변을 무균쥐에 이식했더니 이식받은 쥐가 비만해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다고 하고요. 동일한 유전자를 가진 쌍둥이라도 장내 세균의 구성에 따라서 비만 정도의 차이가 생겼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지금 저 실험만 봐도 내 뱃속이 부글부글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니, 당최 내 지금 장내 환경은 어떤지 어떻게 알아요?
응. 그치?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알 수가 없잖아요, 선생님.
간단한 자가 진단 테스트를 통해서 내 장에 유해균이 더 많은지 아니면 유익균이 더 많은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네. 네네.
제가 지금부터 얘기 드리는 항목 중에 몇 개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자, 1번 자주 배가 아프다. 2번 복부 팽만감이 있다. 3번 변을 볼 때 과도한 힘을 주어야 한다.
음.
총 10개 항목인데요. 이 중에서 몇 개 해당하셨나요?
저는 7개요.
7개요?
네. 저는 7개요.
7개요?
네.
저 119 불러주세요.
저기 우리 선생님 여기 앉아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119.
아니, 응급실이야, 응급실.
119, 119.
여기가 응급실이야, 여기가 응급실이야.
와.
제가 원래 네, 예, 과민성.
장이 예민하신가 보다. 아, 그건 뭐 그러실 수 있죠.
네.
아니, 두 개, 두 개.
언니는 몇 개예요? 나는 하나 정도.
오, 의외인데요?
와.
왜? 뭐 난 한 10개 채우는 줄 알았나? 이 사람들이.
미안해.
<laughs> 어?
네.
선생님이 한 개고 내가 7개인 줄 알았나 보지?
제가 7개, 7개.
아니, 김선정 씨는요?
저 2개요.
두 개?
비슷하네, 우리 둘이. 그쵸?
나도 두 개. 나도 두 개.
그냥 별일 없어. 예. 그러면 선생님 몇 개 보면은 뭐 저희가 걱정을 해야 되나요?
10개 항목 중에 3개 정도 이상 해당한다면 장내 유해균 비율이 더 높을 수가 있어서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니 그러면 김선정 씨는 2개 정도니까 저도 그렇고 뭐,
그러니까요. 건강한 상태죠? 예,
응, 나도 두 개.
예, 저희는 뭐 괜찮은데 아, 유산균을 잘 챙겨 드시잖아요.
예.
그치.
맞아요. 꾸준히 먹었어요. 예.
한지 한 8개월 됐죠?
그쵸? 네.
그때 다이어트 시작할 때부터.
그쵸, 그쵸, 그쵸. 꾸준히. 이게 챙겨 먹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실제 유산균은 장내 환경을 산성으로 만들어서 산에 취약한 유해균은 점점 줄어들고 반대로 유산균을 통해 보충된 유익균이 자리를 잡으면서 점점 비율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서 좋아지는 거구나.
유산균 중에서도 김선정 씨는 BNR17을 드시고 계셨는데 이게 어떤 유산균인지 한번 알려주시죠.
네.
BNR17은 한국인의 모유에서 배양한 유산균으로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을 대상으로 BNR17을 섭취시켰더니 장내 세균총이 건강한 성인과 비슷해졌다고 하고요. 장 건강이 개선되면서 복통이나 복부 불쾌감, 배변 문제와 같은 불편함이 완화되고 삶의 질도 나아졌다고 합니다.